얘는 잠자리, 그리고 본인하고 같이 나가도 사람들이 어디 나가서 꿀리지는 않고 할 수가 있어. 본인 미안한데 이쁘다는 소리 안 들어? 이분하고 잠자리를 하면 안 좋은 일이 생기던 본인한테 몸이 아프던 하시는 것들이 많이 들어와요.
음. 응.
하기 전에는 간이고 쓸개고 애교고 다 부려서 지가 원하는 게 딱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배려는 없어요, 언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아, 저가 남자친구가
다 적어주세요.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19일 뒤에 1년이에요.
9일 뒤에 1년이요?
네.
이 사람하고는 본인하고 맞지는 않아요. 안 맞는다는 의미는 뭐냐면 본인의 지금 상황을 봤을 때 본인의 집안에서 본인한테 발판이 돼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치? 근데 미안한데 이제 현실적으로 그냥 얘기를 할게.
네. 네.
결혼도 어찌 보면 여자한테는 하나의 사업이야.
음,
그치? 만약에 어떤 사람이 뒤지게 좋았어. 근데 이 사람이 가진 게 없고 내가 더 뭔가를 해나가고 싶은데 이 사람이 발판이 되지 않으면 결혼을 하고 나서 3개월, 6개월 안에는 콩깍지가 다 벗겨져.
네. 음,
그리고 본인 자체가 현실적인 사람이고 만약에 결혼을 하고 나면 친정이라는 형국이 있잖아요. 내가 도움을 주고 살 수밖에 없는 사주거든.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가족을 제가 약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내가 만약에 돈을
네.
벌어서 잘 사는 집에 갔을 때 내가 돈을 벌어서 100만 원을 벌잖아요.
네.
그럼 30만 원이라도 고생하는 내 아버지고 어머니고 주고 하세요.
이게
아,
돼야 되는 형국인데
이 사람은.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되지가 않아요. 발전을 할 수 있는 사주도 아니고 사주 자체에 금전이 있지는 않아.
아, 진짜.
그래서 이 사람이 아니고 다른 현실적으로 보고 가라는 얘기를 하시거든, 어르신들이.
근데 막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 약간 정신적으로는 저한테 약간 다 맞춰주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한편으로 두려운 게 뭐냐면 이게 이 사람 천성 자체가 착하고 약간 배려하고 이렇기 때문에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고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해주는 거다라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얘는 한 가지의 흑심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을 바라보고 갈 수밖에 없어. 만족을 할 수밖에 없고. 얘 마음 상태가 뭔지 알아? 얘는 잠자리, 그리고 본인하고 같이 나가도 사람들이 어디 나가서 꿀리지는 않고 할 수가 있어. 본인이 미안한데 이쁘다는 소리 안 들어?
그,
이 사람한테 얘기를 할 텐데.
음, 네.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이야. 이 사람의 심성이나 이런 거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본인은 본인 집안에서 밀어줄 수 없는 발판을
네. 네.
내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본인은 본인이 성공을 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겠다 보다는 내가 성공을 해서 그래도 내 아버지 어머니
내
음.
식구들한테 1조라도 도움을 주고 살아야지. 그게 크단 말이에요. 근데 얘한테 가면 꽝이야. 도움 안 받으면 다행인데.
아, 진짜.
그리고 만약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면 직업으로는 들어올 수 있는 문서의 운들은 있어요. 올해 하반기부터 운세는 들어오기 때문에 메이저가 아니고 비행기 타는 일을 움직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대한항공이라든지 아시아나 외국계 이런 데 조금 괜찮은데 오늘 두드려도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커요.
네. 네. 아무래도 제가 전공도 독일어거든요. 그래서
나,
모르지, 도구적으로 전공인지.
아, 근데 이거 그니까요. 그래서 대학 들어가고 생각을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 스트레스 약간 그러긴 했었어요. 근데 약간 늦지 않았다면.
안 늦었다니까. 절대로 늦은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는 여기하고는 이제는 많이 끊어를 내셔야 될 거예요.
응.
음,
언니가 이분하고 그냥 내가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나오는 대로 할게요.
네,
이분하고 잠자리를 하면 안 좋은 일이 생기던 본인한테 몸이 아프던 하시는 것들이 많이 들어와요.
네. 응,
하기 전에는 간이고 쓸개고 애교고 다 부려서 지가 원하는 게 딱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배려는 없어요. 언니. 옛날에 어르신들이 남자 인물 갖고는 못 먹고 산대.
네.
뭐 밖에 나가서 그 인물값은 하는지라 집안에 들어오는 마누라들은 속앓이를 하겠지. 근데 그 사주인데 얘네 윗대로 한번 물어보세요. 할머니가 둘 아니면 셋일 거니까 한량 집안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네. 맞아요.
한량집안이.
라니까
응. 그래서 언니도 다시.
어, 대박.
다시 나와야 돼. 만족을 못해서. 그래서 우리 할머니는 여자 몸은 여자가 지켜야 돼.
음,
그치? 마음만 주려면 마음만 주고 하지. 왜 이렇게 빨리 본인 몸에 문을 열어놨냐고 그 얘기를 해.
음,
그때 네가 심경의 변화가 힘들고 뭐가 됐기 때문에 그냥 벗어나고 싶은 생각도 많았고
네.
본인이 기대는 거 아닌 기대는 걸로 했는데
맞아요.
그럼,
얘는 그냥 내 어깨를 내주는 걸로 해서 진화를 갔었어야 되는데 얘 역시도 그거를 역으로 이용해서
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진짜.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묻으려고 지금까지 왔냐고. 아닌데. 얘를 빠르면 보름 한 달 안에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하세요.
네. 네.
그리고
본인이 올해 하반기부터 대운이 들어오니까 문서의 운도 열리겠지.
그렇지?
네.
그럼 합격을 하겠지. 그게 낫지 않을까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연애는 그러면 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거든요? 안 하는 게.
아,
아직은 본인이 그거 되고 나서 충분히 보고 직장에 안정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구해도 상관이 없고, 그러면 본인이 골라서 움직여도 되는 거고,
네. 네. 음,
응.
그게 더 낫지 않을까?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끝내고 나중에 다시 놀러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